유월 십칠일, 예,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 드린 바가 있죠. 우리 지역에, 저희 지역에 어, 기술센터 센터장님을 지낸 분의 과원에 와 있습니다. 버건디펄입니다. 버건디펄입니다. 여기가 저희 지역하고도 같은 영덕인데도 어, 차이가 한 오 일에서 일, 일주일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소장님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확실히 차, 여튼
산간지역이라서.
아, 산간 내륙으로 산간 지역이어서 그죠?
예, 예.
네. 확실히 저희 농장하고도 차이가 나요. 음, 네. 이야, 이거 보세요. 어제 이제 부분적으로 수확을 시작하셨어요. 그죠? 네.
예, 어제 조금 빼냈습니다.
네. 그래도 올해 이제 착과량이 되게 이제 전국적으로 많이 빠져버려 가지고 이 버건디펄에 대한 평이 좀 또 새로운 시각으로 바뀌었죠. 열매는 갑 중에 갑인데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야 맛있으니까 최고죠. 근데 이제 생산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또 달라지겠죠. 예. 근데 이제 소장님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비결에 대해서. 네. 제가 다녀본 그 어떤 농장보다도 올해 버건디펄의 착과량이 우수합니다. 조금 까만색으로 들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소비자들이 난리죠. 빨리 보내달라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채 이제 완숙되기 전에 어, 수확을 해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이유입니다. 이야, 많이 열었죠. 이 정도 같으면 뭐 올해 아무리 뭐 하여튼 뭐 심한 일교차, 또 잦은 비, 예. 또 사월에 고온으로 인해 가지고 영양생장이 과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올해 이제 열매가 빠져버린 이유에 대해서. 여튼 그 몰빵하지 마세요. 이 버건디펄 몰빵하지 마십시오. 예. 그래서 비율 조절이 주, 중요할 것 같아요. 소장님, 버건디펄은 이렇게 고품질이지만 어, 올해처럼 이렇게 널뛰기를 하는 품종은 비율을 어느 정도로 데려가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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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몰빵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몰빵은 안 되겠죠?
예.
네네, 그죠?
저 개인적인 의견은 버건디 펄은 한 가지 품종으로서는 삼십 퍼센트 이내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예, 이 구성비 포트폴리오의 구성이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고품질이면서, 어, 그리고 이렇게 널뛰기를 하는 품종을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 하시고, 예, 그 외에 또 이제 잘 열리는 품종들.
그렇죠.
예, 그래서 배고픈 해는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란은 한강줄에 담지 마라 할 말도 있습니까?
예. 아, 시, 예, 쉬운 말로 이제 잘 풀이해 주시, 주셨습니다.
예.
예. 여튼 오늘 수확하는 날입니다. 기쁘시죠?
예, 괜찮습니다.
오 년차. 예, 오 년차에 이 정도면은 뭐 욕심이야 끝도 없는 거지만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그죠?
감사합니다.
네.
성공적이라니. 욕심보다 많이 못 미치는데. <laughs>
<laughs> 네. 아, 저, 제가 알려드린 그 제자 농장인데 스승보다도 더 많이, 어, 달았어요. 한편으로는 기쁘고, 아, 한편으로는 좀 이제 저도 이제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어, 버건디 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도 주시고, 또 이제 아까 그 원인, 많이 이제 열매가 빠져버리는 원인에 대해서 또 저보다도 또 이 과수에 대해서, 어, 풍부하게 지식을 가진 분들이 또 원인 분석을 하고 또 원인도 이제 해결책도 어느 정도 나오게. 어, 버건디 펄이, 버건디 펄이 착과량을 늘리기 위해서 우리 소장님께서 one point lesson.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올 한 해 경험 바로는 과지를 단가지 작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당연히 열리고 당연히 말라 죽는 경향이 많습니다.
네. 네네. 여기, 여기 마-, 말라 죽은 게 여기 있죠.
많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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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서 저려 빠져버리는데 조금 길게 열어 잘라 놓으면은 순이 나올 그 자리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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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걸 좀 더 길게 잘라주면은 이, 이 여기, 아, 요거 자체가 안 죽고 이게 뻗어 나가는데, 그러면은 단가지를 첫, 첫, 초단위를 많이 만들어 하지만은 갈수록 장가지를 아, 고루 안배를 해야 그, 그 적당한 과실을 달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어, 얼핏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화속보다는, 요런 화속보다는 요런 과지로, 예, 과지로, 아.
예, 예, 예. 하수보다는 어, 그렇지. 과지를 요 적정 안배를 돼야 이게 요도 너무 따뜻한 것 같은데 여기 하나 있고 한, 한, 한 십 센티미터 넘어서 아, 적정 안배를 해주면은 모든 게 이제 충실하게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꽃의 양을 보면은 대박 날 것 같았는데 정작은 열매가 많이 빠져버렸다. 다시 말하면 꽃의 양이 많다는 것은 꽃눈은 충분하다 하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적절하게 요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과지의 아, 간격을 조절해서 아, 그쪽으로 더 집중하는 게 낫겠다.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보십시오. 여기 받고 요거 이게 두 개, 세 개 있는데 이거는 사실 많은 것 같아요. 어느 중에 하나만 튀어나오고 하나는 없으면 밑에 또 있, 있으니까 적정하게 과지를 좀 받아 나가면은 그 나무 세력이라는 나무 유지하는 데도 있고 과실에도 영향이 있을 그- 그런 영향이 나오네요.
어, 오케이. 네네.
음,
그 욕심 조절이 쉽지는 않겠지만 또 요런 방법으로 올해처럼 이렇게 많이 흘러버린 것에 대한 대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